팔 운동입니다. 팔 운동. 아, 오늘 좀 늦게 시작해. 토요일 날은 좀 뭔가 늦장 부리고 그러다가 밥 먹고 잠깐 피곤해서 눈 좀 붙인다는 게 너무 많이 잤어. 최약점인 팔 운동. 암컬부터. 오늘은 이두삼도 따라갈게. 아, 마지막. 마지막. 이게 추운지 모르겠어요. 나만 추운가? 다들 별로 안 추워하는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추운 것 같아. 뭐. 바벨 거. 마지막 한 장 반인데 조금 무거울 것 같아요. 와.
바벨 컬을 전환이 좀 아프고 나서는 잘 안 했는데 요새 좀 전완이 좀 괜찮아져서 가끔 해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좀 무겁게 좀 들고 싶더라고. 위도 할 때 막 그렇게 무겁게 드는 운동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. Cable arm curl 하겠습니다. 오. 해머컬. 아직 전완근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골반 컬 할 땐 괜찮은데 해머 curl 할 때 조금 불편해요. 마지막 25kg. 아우, 30kg 할 걸 그랬나? 가볍게 가볍게 10kg. 아, 10kg 안 보이네요. 12kg로.
삼두. 근데 이게 날이 추우니까 너무 열이 잘 안 올라와요. 좀 좋아졌나? 아씨, 팔이 안 좋아져. 좀 뭔가 운동할 때 땀도 좀 나고 열이 올라와요. 막 좋은데, 세상에 또 팔 운동이나 어깨 운동은 막 좀 이렇게 몸을 좀 드러내고 막 운동해야 더 잘 되더라고. 어휴, 추워 아직도. 우, 좋아. 이 close grip 할 때는 손목을 잘 써야 돼요. 너무 고정된 상태에서 하다가는 손목이 부담이 가거든요. 내릴 때는 손바닥을 살짝 꺾어줬다가 쭉 밀면서 외전을 시켜줘야 돼요. 그래도 이게 괜찮은 게 삼두 운동할 때 좀 자극을 좀 잘 느끼게 돼가지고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한동안은 혹시 아프다 보니까 삼두 쪽에 자극을 잘 못 가져갔거든요. 마지막. 오늘 운동이 슬렁슬렁 되네. 3세트만 할게요. 우야! 와, 우와, 드롭 세트가 있습니다. 저는 거의 뭐 드롭 세트를 뭐가 좀 아쉬울 때 많이 해요. 좀 아쉽잖아. 3세트밖에 못 하거나 아니면 반복수가 좀 안 나오거나.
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은 좀 산만하네요. 오씨, 무거워. 확실히 힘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다 꼽으면은 좀 부담스러웠는데 가볍게 되네요. 좀 멀리서 좀 어두워지니까 조명이 좋아지네. 좋습니다. 3두만 하나 더 할게요. 킥백.
왜냐면 여기 다 정리를 해서 하고 제가 볼 때는 여기 전에
어우, 쥐가 나네.
이거 할 때 힘을 많이 들여요. 그러면 힘을 쓰려고 하니까
오늘 늦은 팔 운동을 다 끝냈네요. 좀 뭐랄까, 저녁이라서 산만한 것 같아. 좀 사람 없을 때 운동 딱 집중력 팍 하고 끝내야 되는데 그러진 못한 것 같은데, 또 운동이 뭐 안 되고 그러진 않았어요. 괜찮았어요. 그래도 요즘은 3도 운동이 좀 잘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많이 이제 막 아프고 팔꿈치가 아프다 보니까 팔꿈치도 다 못 펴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제는 체중을 조금씩 늘려야 되는데 잘 안 느네요. 하체 운동만 하면 한 2kg 빠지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안 그러는데 요즘에 하체 운동만 하면 빠져. 체중이 계속 120, 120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내일은 쉬니까 잘 챙겨 먹어야 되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드네요. <clears throat> 이따가 끝나고 <clears throat> 코스트코 가서 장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사는 게 가면은 그릭 요거트, 계란 사오는데 계란은 2주에 한 번 사는 것 같아요. 하루에 3알씩 먹으니까 두 판 사면 딱 그 정도. 3주에 한 번 사, 3주에 한 번 사는 것 같고, 뭐 사과 같은 거 사과 사고, 뭐 생선이나 유일하게 군것질하는 과자를 사오죠. 포테이토 칩. 저 이상하게 그 포카칩이 감자칩에서는 그래도 제일 유명하잖아요. 저는 그 코스트코에서 파는 그 포테이토 칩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대용량이 있어요. 가격도 되게 착하고, 그 녹색 봉지에 든 거. 그게 더 얇고 포카칩은 좀 더 딱딱한 느낌? 그게 그렇게 맛있어요. 그거 사고. 거의, 오늘은 그 하파테 치즈도 사야겠다. 다 먹을 것 같아. 치즈는 한 달에 한 번 사나? 아침에 그냥 오트밀 먹을 때 한 잔 마셔가지고. 거의 그 정도 장 보면은. 거의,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가면 이거 좀 많이 팔잖아. 근데 잘 안 사 먹는 것 같아요. 옛날같이. 그냥 필요한 것만 사고, 뭐 애들 먹을 거, 뭐 이런 것도 좀 사고.
아홉, 열.
저도 중간에 좀 아프긴 했지만 운동 잘 마무리했고요. 저는 내일 좀 푹 쉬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.